제가 이렇게 아침밥을 받아 먹지 않습니까?
지금 안 사장님이 지금 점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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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겸 점심?
예. 아침, 아침 겸 점심. 예.
어.
도시락에 싸다 주고 와요.
그럼 안 사장님은 저쪽 매장으로 지금 가시는 거고, 어,
예. 예. 월화수 좀 다르고 목금도 다른데, 목금 토일 다른데, 월화수는 주간, 목요일까지 주간, 또 목요일 날은 샌드위치 끼워가지고 야간, 목요일은 주간 야간 같이 하는 거죠.
어,
그다음에 목금 토일 사, 나흘은 야간, 이렇게 주간 삼 일, 야간 사 일, 이렇게 주간 사 일 샌드위치를 목요일 끼니까 이렇게.
어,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후, 오후 알바가 있고 저녁 알바가 있고 야간, 저녁 알바가 있고 야간 알바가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이제 제가 그래서 주간에 제가 근무를 하는데 주간 근무를 끝나면 집에 쉬어야 되잖아요.
어, 어,
근데 연락이 갑자기 와요. 와갖고 야간 알바가 오늘 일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 주간에 일을 하고 집에 쉬어야 되는데 야간에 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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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밤새고 다음날 아침에 또 일을 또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 돈 버는 거 둘째치고 사람이 그렇게 막 쉬는 시간이 막 돌아가 버리면 이게 배터리가 방전돼 버려요. 우리 집사람한테 한번 얘기했는데 그런 생활을 제일 처음에 편의점 딱 오픈하고 그 아르바 쓰다가 또 시간 안 맞아서 막 내가 막 열두 시간씩 열네 시간씩 집사람도 나도 막 이게 막 돌아, 돌아가다 보니 한날은 차 타고 집에 가는데 차를 박아버리고 싶더라고요.
어.
차를 박고 그냥 아, 여기서 끝내고 싶더라고요. 왜냐면 내일 되면 또 일을 또 그렇게 또 빡세게 돌아야 되니까. 돈 버는 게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지쳐갖고 아유 이쯤에서 그만 살고 싶다 내일.
근데 그 얘기는 지금 저기 사- 안 사장님 있는데 하면 안 되지, 나도.
아유. 아니 사실 사실이니까 그랬잖아.
응? 응,
몰라요. 목이 좋으면 잘 나오긴 하겠지만 지금은 저 우리 같은 경우는 물건 다 집어넣고 알바비 정도 벌어가는, 그거다 못 벌어가는 거예요. 편의점 사장님들이 열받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물건값 다 집어넣죠.
응, 응, 응,
그다음에 월세 다 내죠. 그리고 세금 내죠. 죽도록 일하는데 사장은 죽도록 일하고 알바하고 똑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돈이 구조가. 편의점은 누가 뭐래도 목장사도 목.
응,
그 목이 잘 좋아야 되잖아요.
응,
근데 목이 좋으면 뭐가 들어오냐면 경쟁점이 들어와 버려요. 그러니까 먹고 살 게 없으니까 괜찮은 목이다 싶으면 경쟁점에 입점해 버리는 거예요.
응, 응,
그러면 경쟁점은 기본적인 그 마인드가 뭐냐면 원래 있던 본점보다 넓, 평수를 더 넓게 물건을 더 많이 갖춰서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불리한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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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우리나라 법에 그 몇 미터 제한 그런 게 안 지켜져?
네. 아, 그 법, 법이 아니고 그건 이제 권고사항이죠.
이게 있잖아, 그런 거.
서로 간에 지키자 하고 하도 그게 심하니까 경쟁이 심하니까 오십 미터 지키자고 하는데 이게 오십 미터 해봐야 얼마 안 되거든요.
아, 공, 어, 응.
이게.
그러니까 오십 미터는 지키, 지키기는 하는 거예요?
그거는 메이저들끼리.
응?
메이저, 씨유, 지에스 이런 메이저들은 룰을 지키려고 해요.
아, 메이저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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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려고, 예, 예.
어쨌든 간. 근데 이제 마이너들이잖아요. 그 나머지는 어떻게든 들어옵니다.
우리 편의점 하시는 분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가족끼리 모여서 하면 인건비는 나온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렇지.
예.
음,
그러니까 여기도 하면 우리, 우리 식구들이 다 처음에 매달려서 할 때는 괜찮았어요.
음.
이거도. 편의점은 많은 돈을 벌지 못하지만 뭐가 있냐면 그 투자비가 까먹질 않아요. 그러니까 마-, 뭐 내가 이천만 원 들고 가게 투자를 했다 물건을 나갈 때 거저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 물건값을 회사에 돌려줍니다.
그래?
상당 부분을 돌려줘요. 아까 말한, 전에 말한 것처럼 뭐 유통기한 짧은 거 이런 거 어쩔 수 없지만 이 기본적인 거는 다 승계가 되기 때문에 인테리어 비용 이런 거 회사에서 다 해주거든요. 이런 거. 그 대신에 회사에서 인테리어 비용, 인테리어 해주고 물건 집기 빌려주고 한 조건 대신에 일정 기간은 자기네 물건을 팔아달라 이런, 이런 계약 조건이 있어요.
계약 기간.
예.
음,
그러니까 그 계약 기간을 어기게 되면 서로 간에 불이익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따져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내가 지금 당장 수익이 없, 약해. 그러면 여기서 지금 내가 어, 그 포기를 할 거냐 하게 되면 회사하고의 그 불이익도 생길 거고, 그 투자 비용도 사실 많지 않지만 회수가 얼마나 될 거냐 이런 걸 따져봤을 때, 아, 뭐 어쩔 수 없지만 좀 버티는 게 유익이다 하면 버티시는 거고, 그다음에 아, 내가 지금 여기서 좀 접는 게 맞다 싶은 분은 접기도 하고.
음.